안녕하세요. 사사소소 사소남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가성비 캡슐 블루투스 이어폰 IP010-X Pro를 언박싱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이어폰이죠. QCY T1도 제가 세 개나 샀는데요. 음, 좀 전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전원 들어와 있었거든요. 그 통화 품질이라든지 짜잘짜잘한 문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두 제품 다 가성비가 워낙 뛰어난 제품이지만 혹시 이 제품은 조금 더 제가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줄지 않을까 해서 호기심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는 큐텐에서 구매를 했고요. 룰렛을 돌려서 쉽게 얻을 수 있는 이 달러 쿠폰을 사용을 해서 이만 팔천사백 원을 주고 샀습니다. 판매량이 가장 많은 셀러한테 샀고요. 어, 배송기간은 영업일로 사 영업일이 걸렸습니다. 우선은 QCY T1보다는 오천 원에서 일만 원 정도 더 비싼데 제가 뭐 여러가지 히스토리를 찾아보니까 지마켓이나 옥션에서 이만 육천 원, 칠천 원 정도에 많이 풀렸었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실 때 가격을 조금 더 서칭해가지고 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간단히 스펙을 설명드리면요. 어, 두 제품 다 Bluetooth 오 점 영을 사용을 했는데 이 제품 리얼텍, 리얼텍 칩셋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casing 포함한 무게가 이백 그램, 그리고 배터리가 casing에 천 밀리암페어, 그리고 이어폰에 오십 밀리암페어를 가지고 있어서 최대 이십 번의 추가 충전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어, 사용 시간은, 음, 케-, casing을 고려하지 않고 이어폰만 완충이 되어 있다 가정을 했을 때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어, 페어링 안하고 싱글 한쪽만 사용을 했을 때는 최대 여섯 시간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선 언박싱 해볼게요. 이게 진짜 단순한 패키지입니다. 제가 왔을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게 비닐도 안 쓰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처음에 이게 가품을 받았나 아니면은 중고품을 받았나 했는데 다른 분들도 다 똑같더라고요. 뭐 써있는 내용이나 이런 건 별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픈을 해보면 우선은 서비스 카드라고 나오는데 한국말로 써있네요. 어, 제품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문의를 달라고 해가지고, 어, 카카오톡 주소까지 있어요. 그래서 여러가지 문의 방법이 됩니다. 한국 사람도 많이 사나봐요. 이런 거 보면. 뒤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충전 겸용 케이스죠. 모양을 보여드리면 생각보다 깔끔하네요. 저 마감새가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은데 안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감이 상당히 괜찮아요. 이거 열면 이어폰. 이어폰이 생각보다 예쁜데요. 사진으로 봤을 때 상당히 커 보였는데 막상 케이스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땐 진짜 차이가 많이 나 보이는데 그냥 조금 더 긴 정도? 두께도 거의 비슷하죠. 어, <laughs> 크기는 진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저 진짜 클까봐 약간 배터리 용량도 훨씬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살짝 걱정을 했었는데, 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어폰 모양을 대충 비교해 드리면은, 아, 여기 ear tip 껴져 있고요. 한쪽씩 보여드릴게요. 저 사실 여기 QCY 마음에 안 드는 게 QCY라는 이름이 써있어요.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기 때문에 요즘 길거리 돌아다니면 이 브랜드명이 써있는 게 그렇게 막 좋지만 않더라고요. 이게 막 에어팟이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훨씬 작아요. 어, 이어폰 훨씬 작네요. 이 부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두께는 음, 거의 똑같죠. 살짝 더 두꺼운 것 같습니다. 음, 폼 팁은 둘 다 막 <laughs> 허접하죠. 전, 아, ear tip이죠. 폼 팁은 저는 따로 구매를 했어요. 쿠팡에서 구매해서 쓰고 있습니다. 음, 생각보다 만족스러운데요. 그리고 그 아래에 들어있는 게 유에스비라고 써져 있는데 아마 폼 팁이 같이 들어있지 않을까요? 저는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 들어있고요. 길이가 짧아서 좋죠. 그리고 안에 내부에 폼 팁, 폼 팁이 사이즈별로 들어있습니다. 뭐 없나 또? 어, 뭐가 하나 들어있는데. 오, 이거는 폼 팁도 들어있습니다. 아, 이거 센스 있는데요. 근데 폼 팁이 왜 두 가지가 다른 색깔이 들어있는지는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이게 약간 중국 스타일인가요? 같은 색깔, 검은 색깔 두 개나 뭐 빨간 색깔 두 개 이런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요. 검은 색깔이 아닌 빨강 파랑이 되는 거 한국 취향, 한국 고객을 위한 건가? 태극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패키징에 또 들어있는 게 설명서입니다. 유저 가이드라고 돼 있어서 중국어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아, 영어도 돼 있습니다. 한국어는 없네요. 앞에 서비스 카드는 한국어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영어랑 중국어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예요. 뭐 저가형 이어폰이 다 똑같죠. 뭐 이어폰에 추가로 들어있는 게 얼마나 있겠냐면은, 뭐 내부는 단순하지만 막 싼티나는 casing 구성은 아닌 것 같지만 뭐 고급스럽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음, 대충 사용을 해보기 전에는, 음, QCY T1보다는 casing 용량이 커가지고 더 오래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뚜껑이 있다는 장점이에요. 뚜껑이 생각보다 마감재가 괜찮죠? 그리고 대신 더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것도 막상 돌아다닐 때 뚜껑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 끼기가 불편할 수도 있죠. 자석감은 QCY T1보다 약해요.
그리고 여기가 꺼내면서 이 부분이 마감새가 안 좋아요. 보시면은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내부가 좀 마감이 안 좋아가지고 걸리네요, 살짝. 그래서 이 부분은 좀 T1보다 좀 부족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거를 사기 전에 리뷰를 이십, 삼십 가지를 봤어요. 이 두 가지 제품을 어떤 사람들은 이 T1이 낫다, 어떤 사람들은 이 엑스 프로가 낫다. 그래서 제가 좀 이 부분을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우선은 이 정리한 부분과 그리고 제가 며칠 사용을 해보고 장단점을 비교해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꼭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사소남이었습니다. 다음번 리뷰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